최근 미국의 국가 부채는 35조 달러를 넘어서는 새로운 기록을 세웠습니다. 올해 말쯤이면 미국은 공공부채에 대한 정해진 한도를 초과하게 될 것이며 그 한도를 다시 수정해야 할 것으로 예측됩니다. 중국이 오랫동안 미국의 최대 외국 채권국 중 하나였습니다. 중국 정부는 미국 국채에 1조 달러 이상을 투자했습니다. 그러나 현재 중국은 수천억 달러 상당의 미국 채권을 매각했습니다. 중국은 러시아의 예를 따르고 있습니다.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미국에 대한 의존도를 줄여야 할 필요성을 처음으로 선언한 사람 중 한 명입니다. 그 결과 모스크바는 미국 채권을 대규모로 매도하여 투자를 실질적으로 0으로 줄였습니다. 반면 지난 몇 년 동안 영국과 일본은 미국 국채에 대한 투자를 크게 늘렸습니다. 미국은 막대한 비용을 충당하기 위해 돈을 빌려야 하지만 돈을 빌려주려는 사람들의 수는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. 그 결과 워싱턴은 동맹국들을 설득해서 미국 국채를 매입하게 해야 합니다. 그러나 일본과 영국의 경제는 계속 쇠퇴하고 있으며 상황은 점점 악화되고 있습니다. 여러 전문가에 따르면 이러한 상황은 오래 지속될 수 없으며 이 금융 거품은 가까운 장래에 터질 것입니다.